안녕하세요. 이서준 유튜브의 이서준입니다. 오늘 촬영을 도와주실 분은 여기 있는 유튜브를 꿈꾸시는 이 하은님인데요. 하은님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 지금 다람이.
아, 지금 햄스터가 지금 오늘 햄스터가 너무 말썽이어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께 좀 햄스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햄스터가
근데 햄스터가 막 사람을 저희를 물기도 하고 막 여기 다른 친구들이 제 집에 왔을 때 막 만져보려고 하는데 그때도 뭔가 좀 따갑다고 하셔가지고 이번에는 저희가 직접 먹이를 많이 줘보기로 했어요. 그런데 햄스터 친구가 너무 가까이 가서 먹이를 주니까 좀 무서워해가지고 좀 피해요 우리를 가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좀 멀리 좀 길쭉한 먹이 같은 걸 줘가지고 자, 거리를 좀 유지해서 먹이를 줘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다람이 그만 줘요.
햄스터 없으세요? 일단 햄스터.
햄스터 있으세요? 자, 햄스터를 지금 네, 햄스터 햄햄아 다람아 나와 다람아 다람아 지금 왜 안 나오니?
오, 잠깐만요. 햄스터 없는지, 햄스터 나왔. 근데
다람아 지금 나와야 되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손을 일단은 제가 어쩔 수 없으니까 다람이를 제가 손으로 꺼냈어요.
햄스터가 정말 귀엽네요. 괴롭히지 마. 일단은 제가 죄송합니다, 다람씨.
맞아.
다람씨가 지금 이렇게 도망치려고 하고 있거든요. 계속. 일단, 먹이 먹는 곳으로 가네요. 제가 옆에서 먹이를 먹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햄스터 친구가 좀 그래도 이갈이를 해가지고 가까이 갔을 때는 뭔가 좀 긁으려고 해서 저희를 손으로 치거나 그러거든요.
맞아요, 귀엽죠?
그래가지고 일단 가까이 가서 카메라를 너무 가까이 하는 건 좀 안 된 일이라.